오케이 하고 또.
그래.
어, 먼저 엄마가 해줄까? 엄마가 해줄게.
음, 사랑이는 기다려봐. 엄마가 예쁘게 해줄게.
알았죠? 뭘까요?
이제 또 어디? 이제 다 됐나?
어기.
거기, 어, 만지는 건 안 되지. 이렇게, 요렇게 해줘.
어기도, 어기도.
거기도.
응? 많이 하자. 눈,
그러면 엄마가 그냥 다 해줄게.
다섯 개.
음, 빨리 바로 많이 해줄게.
많이 해줄게.
예쁘게.
됐다?
아니, 아직.
아직?
응.
됐다? 됐다?
아니, 아직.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싫어.
안 돼, 사랑아, 안 보여. 얼굴 좀 비켜줄래?
하고 싶다.
어, 머리에 묻을 수가 있지? 비켜나세요. 됐다. 이번에 이쪽.
이쪽?
음, 이쪽 합니다.
미안해. 아팠어. 미안해.
아팠어?
아, 쪼가야 엄마가 쪼가야 아팠어.
아, 엄마 손가락 이렇게 돼서?
그렇게 해줘.
음, 괜찮아. 됐다. 어, 안 돼. 이거는 사랑아. 봐봐. 냄새 맡아봐.
응, 엄마가
어, 어, 이거는 안 되지. 엄마가 해야 돼. 자, 이제 부채 해줍니다.
그렇게.
기다려봐.
귀여워.
자, 합니다.